네, 안녕하세요. 중학교 2학년 과학 3단원 지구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그 첫 시간으로 에라토스테네스가 측정한 지구의 크기 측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에라토스테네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뭐 한 2200년 전쯤에 살았던 그리스의 사람이에요. 요 사람이 이제 지구의 크기를 최초로 측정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지구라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둥글다라는 가정을 좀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지구의 중심이라면은요, 어떤 한 지역에 이렇게 우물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요게 이제 시에네라고 하는 지역인데, 시에네의 우물이라고 선생님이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위쪽에는요, 뭐가 하나가 있었냐면은 이렇게 막대기가 하나가 꽂혀 있었습니다. 막대기요, 막대기. 요것은 선생님이 이제 여기 지역이 알렉산드리아인데, 알렉산드리아의 막대기다. 요렇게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햇빛이라는 게 들어오는데, 여기 이제 우물 쪽에는요, 햇빛이 이렇게 꼭 똑바로 들어가가지고 그림자가 이제 안 생겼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 한편에 알렉산드리아의 막대기로 들어간 요 햇빛은요, 여기 막대기의 그림자를 만들게 이제 만들게끔 이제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슨 생각을 하게 됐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는 그림자가 안 생기는데 여기는 그림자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실은 우리는 당연히 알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지구가 평평할 수도 있고 뭐 둥글 수도 있었는데, 요 에라토스테네스는 가정을 합니다. 가정. 첫 번째 무슨 가정을 하게 되냐면은요, 지구는 둥글다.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 라고 이제 좀 가정을 합니다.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지구 중심 쪽으로 햇빛이 이제 딱 라인 맞춰서 그린 건데요. 요쪽으로 예를 들어서 가지고 이제 그림자가 안 생겼을 때 둥그니까 이게 꺾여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그림자가 생기는 거예요. 아니 만약에 이제 지구가 평평하다 치면은 여기 우물이 퍼 있고 이러면은 뭐 여기에 이게 그림자가 안 생겼어요. 그럼 햇빛이 이렇게 들어왔으면 여기도 동시에 그림자가 안 생겨야 돼요. 평평하다면은. 근데 여긴 그림자가 생겼으니까 평평한 게 아니라 약간 이제 구부러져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자기도 이제 전체를 보지는 못했지만 그냥 완전한 이제 구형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가정이 하나가 있는데, 지구로 들어오는 빛은, 햇빛은 평행하다. 햇빛은 평행하다. 요런 주장도 이제 합니다. 요런 이제 가정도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태양이 굉장히 멀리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그것이 엄밀하게 말하면은 평행하게 들어오지는 않죠. 지구가 예를 들어 여기 있다 치고 태양이 여기 있다 치면은 햇빛이 이제 여기는 이제 똑바로 오겠지만 살짝 여기 위에는 약간 이렇게 갈 것이고 아래쪽은 살짝 이렇게 갈 것인데, 이게 워낙에 이제 좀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거의 얘네 둘을 나란하다라고 취급을 한 겁니다. 나란하다고 취급을 한 거예요. 그렇게 이제 두 가지 이제 가정을 좀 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이 상태로 이제 이 두 가정을 통하고 그 다음에 요 자료를 이용을 해서 이제 지구 크기를 측정을 해봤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측정을 하게 된 여러분들은 이제 원리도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측정한 이제 원리가 뭐냐? 측정한 원리가 뭐냐? 측정한 원리는요, 중심각의 크기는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는 호의 길이에 비례하더라. 호의 길이에 비례하더라. 그래서 요런 이제 원리를, 수학적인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은 햇빛을 좀 연장을 해서 지구 중심까지 한번 뚫어볼게요. 이렇게 이제 쭉 나란한 선이 있다라고 좀 가정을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쭉 이어서 한번 그려볼게요. 요런 식으로 좀 이어서 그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막대기도 똑바로 꽂혀 있기 때문에, 선을 여기다가 보조선 하나만 더 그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요, 결과적으로 이제 여기 각도를 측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길이를 측정을 한다면은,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전체를 우리가 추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원리에 의해서. 간단하게 좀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뭔 소린고 하니, 요렇게 예를 들어서 부채꼴이 하나가 있다고 해봅시다. 기역지는 뭐 그냥 R이라고 좀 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각도가 예를 들어서 30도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 호의 길이가 예를 들어서 한 2m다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상식적으로 만약에 이제 반지름이 똑같은데 각도가 한 60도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각도가 60도면은 여기는 이제 얼마가 되겠습니까? 여기 기럭지는 30도일 때 2m였으니까 60도일 때는 4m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추정을 한다면은, 그러면 한 바퀴라고 하는 것은 360도잖아요. 그쵸? 360도면은 이 둘레가 얼마일까? 이렇게 이제 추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30도일 때 2m였으니까 360도, 30에다가 12를 곱해서 360이 되죠. 그쵸? 그럼 2에다가 12를 곱하면은 요 둘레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둘레는 24m가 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수학적인 원리를 이용을 해가지고 지구의 크기를 측정을 해봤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계산을 좀 해보시면은 일단은 여기 부채꼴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 각도하고 이제 요 길이를 이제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세타를 어떻게 구하느냐? 여기 잘 보조선을 보시면은 이 세타라는 것을 이 각도를 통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각도를 통해서 막대기하고 여기 햇빛이 이루는 요 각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이 각도를 유추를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뭐 지구 중심 파고 들어가서 하면 되겠지만 이거 뭐 지구 중심까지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각도를 측정을 했더니 한 7.2도가 나왔어요. 7.2도가. 그리고 이 각도가 이 각도랑 같죠. 그쵸? 이 각도가 이 각도랑 같죠. 왜 같습니까? 얘와 얘는 억각이잖아요. 억각. 그쵸? 얘와 얘는 억각이기 때문에 얘와 얘는 같은 거예요. 그쵸? 요 햇빛은 둘 다 나란하고 중간에 이제 선 하나 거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세타라는 것을 여기 각도를 통해서 7.2도로 구한 것이고, 아니 우리가 구한 게 아니라 에라토스테네스가 이제 구한 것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시에네라고 하는 지역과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지역 두 지역의 이제 거리를 측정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거리를 측정을 해봤더니 한 이제 925km 정도로 지금 나왔다라고 지금 계산을 했다라고 지금 뭐 나와 있어요. 이게 뭐 기원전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의 각도 세타와 L을 구했어요. 그럼 이제 비례식을 통해서 우리가 전체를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7.2도일 때 925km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 바퀴 360도면은 도대체 둘레가 얼마겠느냐? 이렇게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구의 반지름을 일단 R이라고 좀 두겠습니다. 그럼 비례식을 바로 세워볼게요. 7.2도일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7.2도일 때 925km였다면은 그러면은 360도면은 360도일 때는 과연 얼마일까? 얼마일까? 이렇게 해서 이제 지구 둘레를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또 원에서요, 기본적으로 반지름이 R일 때 원의 둘레를 구하는 공식을 좀 암기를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X라고 쓰는 것보다는 원의 둘레 공식 뭐죠? 2파이 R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써주시면은 우리가 요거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비례식이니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외항의 곱을 좀 먼저 쓸게요. 외항의 곱은 7.2도 곱하기 2파이 R이 되는 거고, 내항의 곱, 얘네들의 곱이니까 925km 곱하기 360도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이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요거니까, 따라서 지구의 둘레 2파이 R은 어떻게 구해요? 7.2도 분의 925km 곱하기 360도로 구하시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요렇게 해서 요거는 뭐 이제 뭐 여러분들이 뭐 손으로 하긴 좀 힘듭니다. 계산기를 좀 굴려 보셔야 되는데, 계산기 굴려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이게 얼마 정도가 나왔다라고 이제 나오냐면은 한 7만, 아, 7만, 7만, 4만, 4만, 4만 한 6천, 한 4만 6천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나왔다라고 이제 계산기에서 나와요. 4만 6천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 약으로다가 약으로 한 4만 6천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 이렇게 이제 측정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이제 지구의 반지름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2파이 R에서 R만 남기고 2파이를 넘기시면 어떻게 됩니까?
R은 결국에는 요거를 갖다가 2파이로 나눈 거잖아요. 근데 풀식 한번 써볼게요. 7.2도 2파이를 넘겨요. 곱하기 2파이 분의 925km 곱하기 360도를 하시면은 계산값이 나오게 되는데 대략적으로 얼마가 나오냐면은 한 7,000, 7,400, 7,400km 정도 나온다라고 이제 계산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에라토스테네스가 가정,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고 지구로 들어오는 햇빛은 평행하다라는 가정을 통해서 중지각은 호의 길이와 비례한다. 그리고 억각도 하나의 이제 원리긴 하죠. 억각은 같다. 그걸 이용을 해가지고 각각의 각도를 이제 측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비례식을 통해서 지구의 크기를 측정을 해봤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구의 둘레는 약 한 46,000km, 그리고 이제 지구의 반지름은 한 7,400km로 측정을 했는데 요것이 이제 그 실제로 이제 한 거랑 실제 크기랑 똑같냐라는 얘기를 이제 해보면은 이제 그렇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 과학자들이 지구의 둘레 그리고 지구의 반지름도 정확히 좀 측정을 해봤는데요. 실제하고는 좀 오차가 있습니다. 실제는 파란 색깔로 쓸게요. 실제는 약 4만 km 됩니다. 4만. 지구의 둘레가 한 4만 km 되고요. 지구의 반지름은 한 6,400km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요거는 들어본 적이 좀 있을 겁니다. 예, 지구의 그 반지름하고 둘레. 그래서 이제 실제보다는 에라토스테네스가 측정한 게 조금 수치가 크게 나왔다라는 거죠. 수치가 조금 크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왜 저 크게 나왔느냐를 또 이제 뭐라고 또 하냐면 우리가 오차 원인이라 그래요. 오차 원인. 오차 원인. 그래서 이제 왜 에라토스테네스가 측정한 지구의 크기가 좀 컸냐, 더 컸냐. 그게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 이 에라토스테네스는 이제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라고 가정을 했는데 지구가 완전한 구형이 아닙니다. 예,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 아니에요. 오차 원인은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 아니다. 완전한 구형으로 가정을 하고 풀어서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정밀하게 보면은 지구는요, 약간 이제 적도 부분이 약간 좀 이제 부푼, 정확하게는 약간 찌그러진 원의 형태입니다. 그거를 우리 이제 타원체라고 부릅니다. 타원체. 그래서 이제 실제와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오차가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도 이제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거리 측정이 부정확하다. 거리 측정이 이제 부정확했다라는 오차 원인이 있습니다. 거리 측정이 부정확했다. 그래서 이제 거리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시에네에서부터 알렉산드리아까지 이제 거리 요건데 요게 이제 부정확했다 이거죠. 일단은 요 두 지역이 같은 경도상에 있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경도라고 하는 것은 같은 이제 경선상에 있지 않다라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거는 제가 뒤에 영상을 따로 올릴게요.
이게 이제 같은 라인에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이제 삐딱한 위치에 있더라는 거죠. 이게 입체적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거리를 측정함에 있어서도 이게 그 당시에는 이제 정밀하게 측량 기술이 발달되지 않았으니까 이제 걸음걸이, 사람의 걸음걸이를 이용을 해서 요 거리를 이제 측정을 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요 기록지를 정확하게, 요 기록지가 이제 부정확했다, 부정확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차원리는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차이가 났다라는 거지만, 그래도 이제 그 당시에 그 옛날에 이렇게 여기는 그림자 안 생기고 여기는 그림자 생긴다라는 것만을 토대로 해서 지구의 크기를 그래도 상당히 좀 정확하게 상당히 그래도 근사값에 맞게끔 측정을 해봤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사실 놀라운 얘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놀라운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뭐 이런 거 보시고 지구의 크기를 측정해 볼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예. 정말 어려운 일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이 대단한 대단한 어떤 결과물을 얻어냈는데 여기까지 쭉 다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문제로 나오는 거는 가정 두 개 외워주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원리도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산하는 거 비례식도 잘 해주시면 되겠고 오차 원리까지도 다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게 다 문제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비례식을 대해서 조금만 더 얘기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비례식을 이제 요렇게 써도 맞아요. 요렇게 써도 맞지만, 그러니까 각도하고 길이를 썼죠. 그 다음에 이제 각도를 다시 쓰고 길이를 다시 썼어요. 요렇게 해도 되지만 요렇게 써도 돼요. 예를 들어서 7.2도 대 360도는 이렇게 시작을 해도 됩니다. 비례식이라는 게 요 각도 대 360도는 이렇게 시작을 해도 되고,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길이하고 길이를 써야 되는데 작은 각도를 먼저 쓰니까 작은 길이를 먼저 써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925km 대 그 다음에 이제 2파이r 요렇게 써도 이제 이건 같은 말입니다. 계산해 보시면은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 해보시면은 똑같이 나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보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비례식으로 이렇게 쓴 것은 이런 식으로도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 비례식 자유롭게 좀 변형을 하시는 것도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에라토스테네스의 지구 크기 측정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